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의 궤가 블레셋 사람의 지역에 머무른 지 일곱 달이 되었을 때의 일이다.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점쟁이들을 불러놓고 물었다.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 제자리에 돌려보내야 하는지 알려주십시오. 그들이 대답하였다. 이스라엘 신의 궤를 돌려보낼 때 그냥 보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그 신에게 속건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그러면 병도 나을 것이고 그 신이 왜 여러분에게서 형벌을 거두지 않았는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시 그 신에게 무슨 속건제물을 바쳐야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블레셋 통치자들의 수대로 금으로 만든 악성 종양 모양 다섯 개와 금으로 만든 쥐의 모양 다섯 개를 바쳐야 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통치자들이 모두 똑같이 재앙을 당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악성 종양 모양과 이 땅을 해치는 쥐의 모양을 만들어서 바치고 이스라엘의 신에게 예를 차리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혹시 여러분과 여러분의 신과 여러분의 땅을 내리치시던 손을 거두실지도 모릅니다. 왜 여러분은 이집트 백성과 이집트 왕 바로처럼 고집을 부리려고 합니까? 이집트 사람이 이스라엘을 가게 한 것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온갖 재앙을 내리신 뒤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새로 수레 하나를 만들고 아직 멍에를 메어본 일이 없는 어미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그 수레에 메우고 그 송아지들을 떼어서 집으로 돌려보내십시오. 그런 다음에 주님의 궤를 가져다가 그 수레에 싣고 여러분이 궤를 가져온 허물을 벗으려면 속건제물로 보내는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작은 상자에 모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 소 두 마리가 가고 싶은 대로 수레를 끌고 가도록 하십시오. 두고 보다가 그 소가 그 궤가 본래 있던 지역인 벧세메스로 올라가면 이렇게 큰 재앙은 그분이 직접 우리에게 내린 것입니다. 그러나 소가 다른 곳으로 가면 그것은 그분이 우리를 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연히 그런 재앙을 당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시키는 대로 새끼에게 젖을 빨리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우리에 가두었다. 수레에는 주님의 궤를 싣고 금지와 그들의 악성 종양 모양을 본떠서 만든 물건들도 상자에 담아 실었다. 그 암소들은 벧세메스 쪽으로 가는 길로 곧장 걸어갔다. 그 소들은 큰 길에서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벗어나지 않고 울음소리를 내면서 똑바로 길만 따라서 갔고 그 뒤로 블레셋 통치자들이 벧세메스의 경계까지 따라서 갔다.
천구백이십 년대에 우주가 대폭발로부터 시작되었다는 빅뱅 이론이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많은 과학자는 창세기에 빛이 있으라는 말씀에 근거한 것 같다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 우주의 시작을 빅뱅 이론에 근거하여 설명하는 것이 일반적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빅뱅에서 시작된 우주가 질서를 잡고 지구가 형성되고 거기에 살고 있는 생명체가 진화하는 모든 과정에 대해서는 우연의 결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도 과학적 증거, 논리를 강조하는 이들이 하나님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을 모두 우연으로 치부하려는 모습은 바로 죄악된 인간의 본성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땅에 있는 일곱 달 동안 블레셋 사람들은 큰 어려움을 겪었고 결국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 궤를 어떻게 돌려보낼지 의논합니다. 그들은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을 만들어 속건제로 드려 여호와의 궤와 함께 수레에 실어 보내되 젖나는 소 두 마리가 끌게 하자고 합니다. 이때 수레를 끄는 두 소가 곧장 벧세메스로 가면 그들이 겪은 재앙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린 것이고 소들이 좌우로 치우치면 우연히 당한 것으로 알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궤를 실어 보낼 때에 소들은 울면서도 치우치지 않고 곧바로 길을 갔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가는 곳마다 동일한 어려움을 겪는 것을 경험하면서도 블레셋 사람들은 일곱 달 동안이나 궤를 돌려보내지 않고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기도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피해만 더 커질 뿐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견디지 못하고 하나님의 궤를 돌려보내기로 하지만 그러면서도 다시 한번 자기들이 겪은 재앙이 하나님의 징계인지를 시험합니다. 그 방법이 아직 젖먹이는 암소에게 수레를 끌게 하고 그 소들이 송아지에게 가지 않고 곧바로 벧세메스로 가는지를 살펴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암소를 곧장 벧세메스로 향하는 길로 이끄셨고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권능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과 권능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것이 세상의 속성입니다. 이런 태도를 버리지 못한 애굽의 바로는 열 번의 재앙을 겪은 후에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을 보냈고 오늘 블레셋 백성들도 일곱 달을 버티며 재앙을 겪고 나서야 하나님의 궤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어쩌면 우연히 일어난 일은 아니었는지 확인하고 싶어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손길이 역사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우연으로 돌리고 싶어 하는 가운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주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